의대 교수들의 집단 사직이 현실화되면서 환자들의 시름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해결은커녕 더 악화하는 의정 갈등에 현장에서는 불안이나 걱정을 넘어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박정현 기자입니다.
지난밤 김경순 씨는 갑자기 귀가 들리지 않는다는 남편을 데리고 응급실 십여 곳을 돌았습니다. 전공의가 없다며 가는 곳마다 퇴짜를 맞다가 겨우 서울대병원으로 왔지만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 교수들마저 사직에 동참하며 외래 진료는 최소 육 개월 뒤에야 잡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의료진하고 타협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대화가 안 돼가지고 피해는 지금 고스란히 이렇게 환자들이 보고 있는데 벌써 지금 죽어가는 사람들이 지금 몇 명이에요 지금.
심장질환이 있는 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을 찾은 딸도 불안한 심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추적 관찰하셔야 되는 상황인데 계속 진료 볼 때마다 좀 불안하긴 해요, 상황이. 이러다가 또 교수님 못 뵙는 거 아닌가 싶고.
교수들마저 떠나면 환자들은 어떡하느냐며 불안과 걱정을 넘어 분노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넘게 서울대병원 다니면서 너무 속상해요. 너무 이 의사 이기적, 이기적인 그게 너무 보이는 것 같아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은 당장 그만둬도 그렇게 큰 피해를 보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환자는 그 반대급부적으로 많은 피해를 보고 있으니까.
다른 병원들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대기줄이 길게 늘어선 아산병원 응급실 앞엔 환자를 내리지 못해 발이 묶인 구급차가 여러 대고,
지금 뭐 아침에 와가지고 아침 뭐 한 일곱 시쯤에 와가지고 지금 두 시간 넘었는데 아직까지도 저희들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간이식 뒤 정기검진을 받으러 강원도에서 일찌감치 출발한 환자는 진료가 미뤄질까 오는 내내 마음을 졸였습니다.
불규칙적으로 움직일까 하는 우려도 되고 또 이게 언제까지 나, 언제까지가 마지막이다라는 어떤 결정적인 얘기도 없고 어, 애매하고 약간 혼란스럽고 합니다.
전공의 집단 이탈 두 달째에도 평행선을 달리는 의정 갈등에 교수들 사직 사태까지 이어지면서 피해는 고스란히 환자와 가족들의 몫이 되고 있습니다. YTN 박정현입니다.